안녕하세요, 달달맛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돈가스를 먹으러 가봤습니다. 인천에서 돈가스 하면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곳이 몇 군데 있죠. 그 중에서 아마 가장 유명하고 멀리서도 찾아와 먹는다는 곳이죠. 한 5년 전에 처음으로 방문했었고 이번이 두 번째 방문인데 분위기도 여전하고 맛도 변함없이 그대로였습니다. 사실 오랫동안 같은 맛을 유지하는 것이 정말 어려운데 인천에선 여기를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고 아직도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찾는 곳이라서 웨이팅이 있을 것 같아 오픈 시간에 맞춰 방문했습니다. 인천 간석동에 위치한 유키돈까스입니다. 영업시간은 11시부터 20시, 브레이크 타임은 14시부터 16시 반. 브레이크 타임이 상당히 기니 염두에 두시고 방문해주세요. 주말엔 브레이크 타임이 없습니다. 인천시청 건너편에 있어 쉽게 찾을 수 있고 주차는 건너편 시청이나 교육청에 하시면 1시간 무료입니다. 이렇게 지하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1층, 2층으로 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곳이 2층입니다. 혼밥하러 오신 분들은 저기 바에 앉으시면 됩니다. 오픈 시간에 딱 맞춰 왔는데 이거 뭐 자리가 없습니다. 사람이 많을 시 테이블 간격이 좁은 곳에 앉아야 되는데 그 점은 감안을 해주셔야 됩니다. 분위기는 일식집 같기도 하고 옛날 주점 같기도 하고 아무튼 분위기는 제 스타일입니다. 금토일은 현금 결제 시 할인이 있습니다. 사람이 많을 땐 진짜 정신없어서 주문하기도 힘든데 2층에 계신 분들은 2층에서 그냥 바로 큰 소리로 주문하는 게 편할 겁니다. 그리고 주문하고 조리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저희는 진짜 한 30분 넘게 기다린 것 같은데 여유 있을 때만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메뉴판입니다. 보통 라지 점보가 있고 카레 돈가스, 카레 라이스가 있는데 생각보다 배부르니 보통의 카레를 추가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도 보통 2개에 카레 1개만 추가했습니다. 30분 만에 드디어 먹을 수 있었는데요. 기본 구성은 샐러드와 밥, 깍두기, 단무지, 장국이 나옵니다. 한눈에 봐도 엄청 잘 튀겨진 느낌이 드는데요. 바삭바삭한 느낌이 먹기도 전에 들었습니다.
소스는 각 테이블마다 비치되어 있고 일반 소스와 칠리 소스가 있습니다. 보통 사이즈를 주문하셔도 적당히 드시는 분들은 충분해 보입니다. 튀김도 두꺼운 편이고 고기도 두툼합니다. 5년 전에 왔을 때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상당히 맛있게 먹었는데요. 예전 그대로 똑같은 맛이었고 아주 특별하진 않지만 평범한 느낌의 맛있는 돈가스입니다. 일반 소스에 먹어도 맛있고 매콤하게 칠리 소스에 먹어도 맛있지만 개인적으로 베스트는 이 카레랑 같이 먹어야 됩니다. 감자랑 양파, 당근이 가득 들어있고 매콤한 게 돈가스랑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 카레의 매콤함이 돈가스에 다소 느끼할 수 있는 부분을 싹 잡아줍니다. 참고로 카레 돈가스는 카레가 부어져 나오면 일반 돈가스를 주문하고 카레를 추가하면 보시는 것처럼 따로 드실 수 있습니다. 카레를 추가해서 돈가스랑 먹고 이렇게 밥에 비벼 먹으면 1타 2피죠. 카레가 워낙 맛있어 돈가스랑 먹나 밥이랑 먹나 궁합이 좋아 취향대로 드시면 됩니다. 잘 들어보면 주방에서 고기 치는 소리도 들리고 그때그때 컨디션도 살짝 다를 수는 있겠지만 튀김도 바삭하고 고기도 잡내 안나고 부드러운 편이며 주말 할인까지 받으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먹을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웨이팅을 피하려고 오픈 때 방문했지만 만석이었고 조금 있으니 웨이팅이 점점 길어지고 멀리서 찾아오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제 뭐 인천 돈가스의 메카이면 대표적인 곳은 확실하지만 맛보다는 독특한 분위기가 더 매력적인 곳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